한 번 배면 쉽게 빠지지 않는 각종 냄새. 음식이나 땀 냄새는 비위생적인 것은 물론 기분까지 불쾌하게 하는데요. 그렇다고 침구나 운동화는 매일 빨래를 하는 것도 힘든 상황. 불쾌한 냄새는 없애고 기분까지 상쾌하게 해주는 법 어디 없나요? 가정집을 찾은 제작진. 깔끔하게 정돈된 거실, 바로 이곳에서 냄새 잡는 노하우를 알 수 있다는데요. 이분이 바로 방법을 전수해줄 주인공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냄새 잡는 노하우 공개! 그 비결은 바로 프랑스 출신 전문 조향사가 탄생시킨 향기라고 하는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섬유향수인데요. 땀냄새나 음식 냄새를 없애주고 은은하고 좋은 향만 남더라고요. 명품 향료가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섬유향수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분사해주면 된다는데요. 세탁이 힘든 커튼에 뿌려주면 좋다고 하네요. 천연 유래 성분이 들어있는 섬유향수, 생활향수로도 good! 탈취 방향 효과는 물론 정전기 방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아이들 옷이나 셔츠에 뿌려주면 기분 좋은 향기를 선사한다고 합니다.
저는 섬유향수를 아이들 옷에도 자주 뿌리는 편인데요. 아이를 키우는 주부님들 입장에서는 위생이 특별히 신경이 쓰이잖아요. 피부 자극도 없고 항균 효과도 있어 걱정 없이 많이 쓰고 있어요.
섬유향수는 네 가지 향기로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섬유향수를 들고 어딘가로 향하는 여성분, 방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이곳에 뿌리려는 건가요? 아, 이불에 분사하는군요. 매일 세탁하기 어려운 침구도 섬유향수로 관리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은은한 향기가 기분도 좋게 하고 숙면에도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섬유향수의 활용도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신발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를 섬유향수가 말끔하게 해결! 발냄새를 모두 잡아준다고 하니까 신발장 옆에 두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에 냄새가 한번 배이면 잘 빠지지 않잖아요. 섬유향수를 몇 번 뿌려서 관리해주면 다음에 신을 때 은은한 향기가 나서 좋더라고요.
깨끗하고 맑은 명품 향기를 자랑하는 섬유향수. 향기 지속력이 사십팔 시간이나 된다고 하니까 한번 뿌려두면 집안을 기분 좋은 향기로 가득 채워줄 것 같은데요. 손님이 방문할 때 뿌려주는 것도 센스 있어 보이네요. 안정성을 인정받은 제품이라 믿음이 가는데요. 안정성을 인정받은 섬유향수인 만큼 병원이나 의원에서도 깐깐하게 검증하고 선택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옷에 밴 땀과 음식 냄새 같은 각종 냄새를 없애고 싶을 때 매일 세탁이 힘든 침구류도 섬유향수로 해결! 집안 구석구석에 풍기는 불쾌한 냄새를 단시간에 잡고 싶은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그럴 땐 은은하고 기분 좋은 섬유향수로 생활의 향기를 더하세요.